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와우, 영종도에서 저 석양을 제가 직접 촬영한 겁니다. 너무 아름답죠? 와우, 정말 기특해요. <laughs> 제가 저렇게 아름다운 장면을 포착했다는 게 행운이었습니다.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꽃은 개망초 꽃입니다. 이 개망초 꽃의 꽃말은 화해라고 합니다. 개망초 꽃 시골에서 너무너무 많이 보고 했는데, 그 나물을 안 먹었던 게 너무 정말 후회가 됩니다. 정말 나물이 맛있네요. 그래서 제가 어제 올렸었는데 보셨나 몰라요. 효능 정말 좋습니다. 개망초 만나면 드시기 바랍니다. 뉴욕에서 날아온 좋은 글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저에게 좋은 글들을 항상 보내주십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함께 공유합니다. 제목, 실망과 고민이 교차할 때. 앞으로 어떤 일을 할까? 내 인생을 어떻게 살까? 고민하면서 세상의 모든 문제들을 혼자 끌어안고 절망과 희망 사이에서 괴로워한 적이 있지요. 마음의 이상과 눈앞의 현실에서 어느 쪽을 택할까 망설이다가 결국 현실로 돌아서는 내 모습을 보면서 실망한 적이 있지요. 내가 잘못한 것 같아 당장 사과 전화를 하고 싶지만 자존심도 상하고 마음이 정리되지 않아 전화기를 들었다 놓았다 하다가 끝내 전하지 못한 부끄러움이 마음에 많이 쌓여 있지요. 잠자리에 들면서 바로 이거야 싶은 기막힌 실마리를 찾았지만 다음날 아침이 되면 그것이 너무나 가벼워 다시 무거운 현실의 짐을 지고 집을 나선 적이 있지요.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지만 그 고백이 그 사람의 아픔이 아니라 내 아픔이 될까 염려되어 아무 말도 못하고 돌아서면서 사랑하면서도 어쩌지 못하는 나의 이기심에 몸서리친 적이 있지요.
내 주변 모든 사람을 아끼고 사랑하며 좋은 점만 보자고 다짐하지만 어느새 그 사람은 그 사람은 하고 소곤대는 제 자신에 실망한 적이 있지요. 누군가를 믿고 가까이 다가가고 싶지만 한 발짝 내디딜 적마다 의심이 생겨 나중에는 아무도 믿지 못하는 게 아닐까 나를 의심한 적이 있지요. 아무리 아름다워도 흔들리지 않는 꽃은 없고 아무리 반짝여도 어둠에 갇히지 않는 별은 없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실망과 고민이 교차할 때, 이럴 때 이 글을 들으면 많이 위로가 될 것 같아요. 읽으니까 공감이 많이 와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오늘도 정말 마음이 갈팡질팡하지 말고 흔들리지 마시고 그냥 다 내려놓고 비우고 버리고 웃으면서 살자고요. 하하하하. <laughs> 여러분, 웃으면서 살자고요. 아셨죠? 좋아요, 구독 꾹 누르시고요. 김정옥 엘빈 건강TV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건강하세요.